하나님 말씀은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 말씀입니다. 고린도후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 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그러나 나는 그 뱀이 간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나는 지극히 크다는 사도들보다 부족한 것이 조금도 없는 줄로 생각하노라. 내가 비록 말에는 부족하나 지식에는 그렇지 아니하니 이것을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서 모든 일로 너희에게 나타내었노라. 내가 너희를 높이려고 나를 낮추어 하나님의 복음을 값없이 너희에게 전함으로 죄를 지었느냐. 내가 너희를 섬기기 위하여 다른 여러 교회에서 비용을 받은 것은 탈취한 것이라. 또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비용이 부족하였으되 아무에게도 누를 끼치지 아니하였음은 마게도냐에서 온 형제들이 나의 부족한 것을 보충하였음이라. 내가 모든 일에 너희에게 폐를 끼치지 않기 위하여 스스로 조심하였고 또 조심하리라. 그리스도의 진리가 내 속에 있으니 아가야 지방에서 나의 이 자랑이 막히지 아니하리라. 어떠한 까닭이냐? 너희가 너희를 사랑하지 아니함이냐? 하나님이 아시느니라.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기회를 찾는 자들이 그 자랑하는 일로 우리와 같이 인정받으려는 그 기회를 끊으려 함이라. 그런 사람들은 거짓 사도요 속이는 일꾼이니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이니라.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아멘.
오늘 말씀에는 사도 바울이 자신을 변호하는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상황을 전혀 모르고 본다면 자기 자신을 자랑하는 것 같이 오해할 수도 있을 만한 그런 내용일 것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자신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교회에 들어온 거짓 선지자로 인하여서 자신에 대해서 변호하는 그런 발언을 하고 있습니다. 일 절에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바울은 자랑하는 것을 어리석은 것으로 이야기합니다. 그의 자랑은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십자가밖에 없습니다. 그 외의 것들은 배설물로 여깁니다. 그 배설물을 자랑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자신을 변호하는 이유는 교회에 거짓 사도가 들어왔기 때문입니다. 이 절에 보면 내가 하나님의 열심으로 너희를 위하여 열심을 내노니 내가 너희를 정결한 처녀로 한 남편인 그리스도께 드리려고 중매함이로다. 바울의 임무, 바울의 사명은 성도들과 예수 그리스도 사이에 중매하는 자, 즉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예수님께로, 예수님의 정결한 신부가 되게 하는 것. 그는 자신의 사명을 앞서 오 장 십팔 절에는 화목하게 하는 직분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가 지금까지 해오고 있고 계속해서 하고 있는 그의 사명입니다. 그런데 지금 그는 걱정을 합니다. 삼 절에 뱀이 그 간계로 하와를 미혹한 것 같이 너희 마음이 그리스도를 향하는 진실함과 깨끗함에서 떠나 부패할까 두려워하노라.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성도들이 그리스도를 떠날까 봐 걱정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 절에 보면 만일 누가 가서 우리가 전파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를 전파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영을 받게 하거나 혹은 너희가 받지 아니한 다른 복음을 받게 할 때에는 너희가 잘 용납하는구나. 사도가 전하지 아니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이 전파되었고 그것을 교회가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바울은 그런 것을 전하는 자들을 십삼 절 십사 절에 다음과 같이 표현합니다. 거짓 사도, 속이는 일꾼, 자기를 그리스도의 사도로 가장하는 자들, 또 사탄의 일꾼들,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이상한 것을 전합니다. 그 이상한 것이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 그런데 신기하게도 성도들이, 교회가 이것에 관심을 가지고 받아들이고 있는 것입니다. 참 큰일입니다.
뿐만 아니라 이 거짓 사도, 속이는 일꾼들이 바울을 비방합니다. 바울의 사도성을 의심하게 합니다. 바울이 물질을 밝히는 자로 모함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어떻게든 자신들이 바울보다 우월한 자라는 것을 드러내려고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그렇게 해야 자신들이 진짜 바울보다 위대한 어떤, 어떤 사도들이다. 그렇게 해야 자신들이 전한 그 예수, 영, 복음이 바울이 전한 것보다 더 우월한 것이라고 것으로 성도들로 하여금 여길 수 있게 하려 하기 여길 수 있게 하려고 그렇게 바울을 비방하고 있습니다. 이제 바울은 그런 자들을 용납할 수 없기에 자신의 입장을 얘기합니다. 오 절부터 십일 절까지 그는 자신에 대해서 변호를 하는데 먼저 자신이 사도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다른 어떤 사도들보다 부족하거나 어떤 낮은 사도가 아니라 동일한 사도임을 강조합니다. 또한 바울은 하나님의 복음을 성도들에게 전해왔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그런 과정에서 성도들에게 물질적인 어떤 부담을 주지 아니하였음을, 성도들이 어떤 상처받거나 이 물질적인 부분으로 인해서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하여서 조심하고 또 조심하였음을, 노력해왔음을 이야기합니다. 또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자신이 정말 진심으로 사랑하였음을, 이것이, 이것을 하나님이 아신다고 십일 절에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이 걸어온 길, 해온 길이 참 사도의 길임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로서의 길이었음을 변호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서 거짓 사도들을 받아들, 거짓 사도를 받아들인 교회가 제대로 깨닫고 분별하기를 바라고 있습니다. 거짓 예수, 거짓 영, 거짓 복음을 받아들이지 아니하고 자신이 전한 참 예수, 참 영, 참 복음을 따르기를, 예수님을 떠나지 않기를 간절히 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말합니다. 십이 절 앞부분에 나는 내가 해온 그대로 앞으로도 하리니, 지금까지 해온 그 길, 그 참 진리의 길을 계속 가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참 우리가 초대교회로 돌아가기를 원하고 굉장히 부러워하는 참 교회다운 모습을 참 많이 갖춘 교회, 초대교회라고 할 수 있을 텐데, 그 초대교회에도 이런 거짓 가르침에 대한 이슈, 문제가 있었다는 것을 우리, 우리가 고린도 후서를 통해 계속 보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늘 바울 사도의 말을 기억할 필요가 있을 것입니다. 십사 절 십오 절에 보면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니라. 사탄도 자기를 광명의 천사로 가장하나니 그러므로 사탄의 일꾼들도 자기를 의의 일꾼으로 가장하는 것이 또한 대단한 일이 아니니라. 거짓 사도들이 들어와서 다른 것들을 전하는 것이 이상한 일이 아니다. 사탄이 당연히 하는 일이라는 것입니다. 사탄은 언제나 교회를 공격합니다. 교회는 이 사탄과의 영적인 싸움의 상황에 항상 놓여 있습니다. 사탄의 공격은 참으로 변화무쌍합니다. 때로는 무섭고 악하게 다가오기도 하지만 때로는 광명의 천사로 가장해서 다가오기도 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도는, 교회는 언제나 영적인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영적인 분별력을 위해 항상 기도하는 그런 성도, 그런 교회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무분별하고 맹목적인 그런 성도, 그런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불과 몇 주 전에 제가 기독교 방송에서 들은 설교 내용이 있습니다. 기독교 방송에서 제가 직접 들었습니다. 불과 몇 주 전입니다. 여러분, 출애굽이라는 역사를, 역사가 이루어진 근본 원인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출애굽. 제가 들었던 그 설교에서는 모세, 아론, 미리암 세 남매의 우애 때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을 들었습니다. 깜짝 놀랐습니다. 이런 설교에 성도들이 아멘, 아멘 합니다. 우리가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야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받-, 받으면서도 우리는 항상 영적인 분별력을 위해 기도해야 합니다. 이 영적인 분별력은 교만이 아닙니다. 교만한 분별을 가져서는 안 됩니다. 교만한 성도, 교만한 교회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분별을 한다고 하고서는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성경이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나의 마음에 동의가 되면 진리고 동의가 되지 않으면 거짓, 거짓으로 여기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나의 뜻, 내가 동의하는 것은 내가 동의하는 것입니다. 진리는 따로입니다. 내 마음에 받아들여지는 것은 내 마음에 받아들여지는 것입니다. 진리는 따로입니다. 같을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을 구분하, 구분하지 않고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동의가 되는 것은 바로 진리라고 여기는 것은 교만이지 않을까요? 교만, 이러한 교만은 우리의 마음에 항상 사로잡고 있는 것 같습니다. 사탄은 이런 우리의 교만을 아주 잘 이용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맹목적인 신앙, 교만한 신앙 참 분별하는 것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더욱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영적인 분별력을 위해서. 이 분별력에 있어서 항상 겸손한 자세로, 또 신중한 자세로 항상 분별력을 가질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그리하여서 다른 예수, 다른 영, 다른 복음을 따라가지 아니하도록 주님 저희를 지켜주시옵소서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참으로 다행인 것은, 안심이 되는 것은 바울은 거짓 사도들의 마지막을 십오 절 끝부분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들의 마지막은 그 행위대로 되리라. 교회의 머리는 예수님이십니다. 교회는 결국은 예수님께서 지키실 줄 믿습니다. 결코 내버려 두지 않으실 줄 믿습니다. 주께서 지켜주고 계시니 우리가 이 사탄의 공격에 두려워할 필요는 없을 줄 믿습니다. 다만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겸손하게 신중하게 잘 분별할 수 있는 그런 성도, 그런 대, 그런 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고, 그런 분별력을 더욱더 갖춰서 예수님을 더욱더 잘 섬겨나갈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실 때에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겸손하고 신중하게 신중한 분별력을 갖춘 그런 성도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또 주어진 기도 제목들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개인의 기도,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겠습니다.